패배는 용납하지 않아.
친구들아, 이제 싸우러 갈 시간이야. 준비해.
네 놈은 내 선택할 수만 있었다.
저는 웬만한 음식은 안, 거, 안 가리고 먹기 때문에 썩은 우유 아닌 이상.
자네와 같은 편에 서지 않았을 걸세.
어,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트위치 팔로우나 유튜브 마스터후니 검색하셔서 구독과 알람 부탁드릴게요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. 오, 사, 삼, 이, 일.
저거 원래 모션이 문 열릴 때 땅이 지진이 있었나? 약간 울리네 땅이.
옛날부터 있, 있었던 걸로 기억나요.
무슨 문,
아,
틀림없이
무슨 문이 울려요.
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. 다 머지않았다. 넌 큰 실수를 한 거다.
나이스.
그렇지?
우리가 기선을 제압했다.
내가 그거 노렸단다.
아주 훌륭해요.
내가 임마 그거 노렸다 임마.
때론 질병이 약이 돼.
어?
승리를 향하여.
라인 갈게요. 이거 한 번만 봐주실래요, 디바 형님?
네.
저 라인 좀 돌게요.
하고 있다. 넌 큰 실수를 한 거다.
좋아요.
이거 투사
간
우리 계속
가시죠.
김에 요, 간 김에 요것도 봅시다.
힘내요.
잘가.
제이나가 미드 보시고 구슬 때문에 제이나는 미드에 있는 게 좋아요.
때맞춰 잘 치유해둔
구슬 많이 먹어야 강해지니까.
미래는 쟁취하는 자의 것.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네.
아, 저 사람 스킨 그거네.
이제 못 참아. 이런 게 진짜 승리.
저 사람 스킨 그거네. 그 새로 나온 거요?
아, 그런가요?
전 그, 응?
보라색 스킨이었나?
오케이 오케이.
특성을 선택해.
아, 훨씬 나.
아, 좋아요.
고맙.
이거는 물리방어력 가는 게 낫겠네요.
훌륭하고 좋은 선택일세. 물론이지.
바리안 내려가고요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.
네.
머지않았다.
까비. 무리노.
아깝다.
오케이, 오브젝트 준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이거 먹고 갑니다. 애들 올라오미, 애들 올라갑니다.
나이스.
오케이. 나 보호 좀.
틀림없이 힘이 돌아오는 게
디바.
시야 봐주시고요.
느껴지는.
앞에서, 앞에서 봐줘.
정크가 계속 와리가리 하거든요.
정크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
다음은 나다. 치유해줘서 고마워. 야수가 움직이는 너는 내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다. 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밑에 겐지.
오케이.
그렇지.
오케이, 라인이요.
손병한 놈 후퇴하게. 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어, 다들 좋아요.
명예와 영광을 위해
너무 개귀였다.
공성 삼십이 초 우리 거. 아, 잘해주고 있어요, 다들.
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아이고.
특성을 선택해.
일단 시간 괜찮으니까 내려갈게요.
갑시다.
백성들을 위해 싸우리라. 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어, 적을 처치했네. 맛있겠다.
힐 없네. 오케이, 찍고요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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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위에 시야 봐줘요.
대단히 고맙. 널 묻어버리겠다.
어, 적을 처치했네.
나이스.
맛있겠다.
내 저주로 적들에게 파멸을.
좋아, 학살의 시작.
오케이. 빼고요. 라인 가세요. 제가 캠 돌게요.
냠, 냠.
나 까불어, 자꾸.
Good.
안 줘.
<laughs> 어, 우리
개처럼 죽어라.
까불어.
심하다 형제께서
다시 좀 움직여볼까?
이제 못 참아.
와, 얘 쌍검 같네.
우리가 지금 씨씨가 없어서 쌍검 나쁘진 않아요.
훌륭하군. 백성들을 위해 싸우리라.
특성을 선택해.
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아, 아깝다. 화면 지나가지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
다리에 날라와요?
곡물을 내 총애를 얻어라.
올라와도 죽어요.
보시오.
올라오면.
때맞춰 잘
가죠.
우리 갑시다.
치유해줬네.
밤에 없으니까 그냥 느긋하게 먹겠네.
여기서 봐주시면 돼요, 시간. 디바, 여기 시야 좀 봐주세요, 여기.
명예와 영광을 위해.
근데
내가, 제가 먹을게요.
일리아스인은 절대로 굴복하지 않는다.
오케이, 먹었고요. 라인 미죠.
재밌게 다시 싸움에 뛰어들
오케이, 밀어요.
잘했다.
준비가
디바 본 밀고 나머지는 라인 가세요.
적들은 약해질 것이니 가서 쓰러뜨리거라.
수가 머지않았다.
요새를 날려버렸어.
다시 싸움에 뛰어들 준비가 됐다. 물론이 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.
미세요.
실수를
쟤네들 죽었.
이게 뭐니?
잘했어.
우와, 씨.
학살이 이제 끝난 것 같다.
<laughs> 화면 궁 뭐야? <laughs>
화면 그건 뭐지?
와, 아, 좋네.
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파괴했어.
방어력 증가라서 저게 맞아요. 와, 딱 숨통, 숨통 딱 들어갈 때 궁을 써버리네.
저주가 사그라들었다. 일단
근데 이득 봤어요. 이거 우리 라인 보시다가 우두
또 백성들을 저버릴 순 없어.
하나 죽이면 바로 우두 갑시다 그냥.
명예와 영광을 위해.
그냥 오세요. 우두
오케이 오케이.
특성을 선택해.
승리는 우리의 것. 넌 큰 실수를 한 거야.
화면 없어요 전혀. 어차피
뛰었다면 어쩔 거야. <laughs>
Good이요.
구경해서 뭐하나.
쌍우두.
싸우도? 오케이.
승리를 향하여
바로 오세요, 바로.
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.
겐지, 겐지 뭐지? 죽고 싶나? 엄마, 이거 뭐야?
두 명 처치.
<laughs> 개꿀.
나이스. 어우, 디바 나이스.
공격할 시간이.
너무 좋았어.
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좋았어요. 봇 따라가요. 우도 안 버릴게요.
내 직접 해결하지.
좋아요.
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오케이.
공격할 시간이.
밀어요.
이건 또 대단히구만.
밀고 빠질 거예요, 바로.
저 요새는 이제 안녕이야.
오케이, 뺄게요.
좋아요.
잘 가.
우리 계속 힘내요.
요새가 없어졌네.
이거 가죠.
물론이지.
아니다, 라인 가세요, 그냥.
그건, 그건 좀 위험할 듯.
예, 무리할 필요 없을 듯. 어차피 오브 떠서 오브 가죠, 오브.
그건 좀 위험하고, 이, 이걸 가는 게 나을 듯.
어, 칠칠사육형님 어서오세요. 환영합니다. 지금 풀팟이세요. 예약 되십니다.
좋아요. 우리 계속 힘내요.
승리는 우리의 것. 이런 게 진짜 사냥이지. 다시 싸움에
특성을
좋아요.
뛰어들 준비가 됐다.
선택해.
훌륭하고 미래는 쟁취하는 자의 것.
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훌륭하고
오케이, 바로 곡물 가죠. 어, 나이스.
쟤네들 죽었다.
바보.
잘했.
왜 나한테 다 까불어?
아주 훌륭해요.
내가 만만해 보이냐?
끝이다. 날 뛰어볼까?
어, <laughs> 우리가 힘을 합쳐서 요새를 파괴했어.
국물 떴어요.
틀림없이 때맞춰 잘 치유해줬네.
잠깐 찍을게요.
내가 만만한 줄 알고 덤볐다가 두 명이나 죽어버렸네?
훌륭하군.
한조, 한조.
야!
어디까지 따라가나?
너 죽을 거야! 너 죽일 거야!
No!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
의미 없는 죽음은 아니야.
나 버리고 가더니 그거 잡으러 갔구만.
좋아.
한 놈만 팬다. <laughs> 나이스.
사이에 가운데 잘 미셨네.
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아, 사기저와 가산점이죠. 나이스. 오브 떴고요. 저.
아니, 티비에 경험치 기어 왜 이렇게 높지?
오. <laughs> 나이스. 원펀맨. 어. 안돼. 잡았다, 근데.
오케이, 고맙다.
<laughs> 안타깝네.
영웅들이여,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었다. 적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.
어딜 도망가.
너에겐 승산이야.
뭐야? 죽질 않아!
All kill.
뭐야, 저거 화면.
All kill, all kill.
화면 뭐요?
<laughs>
화면 죽질 않네?
All kill 났습니다. 야. 핵각이요.
와, 화면 진짜 끔찍하다. 죽질 않네, 화면.
너의 목숨은 끝이다.
요새를 날려버렸어.
어, 첨보. 나이스. 아, 축성이구나. 축성입니다. 아, 마지막에 all kill로 기분 좋게 마무리.